네, 안녕하세요. 경기도의회 서현옥 도의원입니다. 우리 평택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어, 이곳은 평택에 위치한 이천십삼 년도에 평택 고덕면 국리에 조성된 수변공원이고요. 아, 이곳 소풍정원에 특징이 있다면 이곳은 주차장에 가면 주차비를 따로 받고 뭐 여러 가지 입장료도 따로 받고 그러는데 여기 이곳은 주차비 무료, 입장료 무료, 여기 반려동물과 같이 어, 산책할 수 있는 이런 공원이고요. 여기 규모가 꽤 커서 좀 시간을 넉넉하게 가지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한번 다른 곳도 한번 둘러보실까요? 네. 내년에 재선할 수 있도록 꼭 도와주세요. 이러고 기도했습니다. 네. 아, 이곳 소풍정원에는 네 개의 테마의 섬을 가지고 있어 만들었어요. 근데 이제 이곳은 빛의 정원이라고 해가지고 뒤에 보이는 이 하얀 둥근 달처럼 생긴 이 모양이 굉장히 밤에 야간에는 정말 달이 뜬 것처럼 아주 예쁘게 여기가 이제 야간에 조명이, 경관 조명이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. 네. 네, 사랑하는 우리 경기도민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지금 이곳은 어, 지지배배 종달새 테마로 다 만들어 놓은 곳인데 어, 경기도민들께서도 이곳에 오셔서 꼭 한번 체험해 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재밌는 공간도 있네요, 이렇게. 네. 오늘은 이른 아침부터 그동안 행정사무감사로 굉장히 힘들었는데 소풍정원에 와서 그동안 힘들었던 마음을 싹 다 내려놓고 힐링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요 주변에 아주 맛집이 있는데요. 제가 소개해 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가보시죠. 이게 창내리 묵집이라고요. 겨울철에는 따뜻한 그 육수를 내서 묵밥을 만들고 또 직접 만드신 만두를, 떡만두국도 굉장히 유명하고 감자전도 굉장히 유명한데 우리 맛을 보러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평택에 유명한 슈퍼오닝 쌀이 있거든요. 그 쌀로 만든 가래떡으로 다 썰어서 만든 이 떡만둣국을 만들어서 주시는데요. 겨울이면 아주 생각나는 이 떡만둣국이랍니다. 음. 음. 바로 이 맛이에요. 시골 외갓집의 할머니가 만들어주신 만둣국. 이거 하얀 거는 올망대라고 하는데요. 평택에는 논도 많고 평야지대거든요. 올망대를 주워다가 전분가루를 만들어서 묵을 만들고 묵밥을 이렇게 만들어 드셨다고 해요. 저도 개인적으로다가 이 묵밥을 아주 좋아합니다.
음. 여름에는 차가운 육수를 부어서 차갑게 먹고요. 겨울에는 약간 미지근한 이 육수를 부어서 따뜻한 묵밥으로 다 만들어지고 있어요. 음. 우리 평택에 아주 아름다운 노을이 있고요. 어, 아주 아름다운 들판이 있는데요. 우리 평택으로 많은 분들께서 놀러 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놀러 오세요.